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삼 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삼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산왕 옥을 치는 장면과 모세가 가나안 땅 입성을 소원하는 기도를 드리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일 절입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모리 족속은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이주하기 훨씬 전부터 요단 동서편에 정착해 있던 가나안 원주민으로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멸망이 예정된 가나안 일곱 족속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아르곱은 돌이 많은 지역이란 뜻으로 바산과 같은 지역을 말합니다. 오 절입니다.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거인족이 살았다고 추정이 되는데 성읍 출입구 돌문 두께가 약 사십오 센티미터이고 성벽 높이가 구 미터로 그 총 길이와 너비가 그 총 길이와 너비가 각각 구십 킬로미터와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성벽이 없다는 것은 하천을 중심으로 생긴 개방적인 촌락을 말합니다. 육 절입니다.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가나안 족속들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등의 각종 죄악으로 부패한 자들이었으므로 그들의 유아를 살려두면 도리어 이스라엘이 악에 물들 염려가 있었기에 척결하였을 것입니다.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는 가축들조차 칼날로 멸할 정도로 죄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생명체를 철저히 진멸했습니다. 팔 절입니다. 그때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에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뺏어샀으니 헤르몬 산을 시돈 사람은 시룐이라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이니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랍바는 얍복강 상류에 있는 암몬 족속의 수도입니다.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니라. 길이가 삼 미터 오 센티미터이고 폭이 백팔십 센티미터로 침상이 옥의 체구에 꼭 맞아 들어가는 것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은 고대 제왕들은 종종 철이나 동, 각종 보석 따위로 자신의 몸집보다 더 큰 의자나 침상을 만들어 사용함으로 인해서 자신의 위엄과 권세를 널리 과시하곤 하였기 때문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인도 원정 시 길이와 넓이가 각각 이 점 삼 미터나 되는 의자를 만들어 사용함으로 자신의 위엄과 권세를 과시했다고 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르논 골짜기 곁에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산지 절반과 그 성읍들을 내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를 보게 되면 요단 동편 땅에 대한 분배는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의 요구로 이루어졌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길르앗의 남은 땅과 옥의 나라였던 아르곱 온 지방 곧 온 바산으로는 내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었노라. 바산을 옛적에는 르바임의 땅이라 부르더니 므낫세의 아들 야일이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경계까지의 아르곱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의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날까지 하봇 야일이라 불러오느니라. 내가 마길에게 길르앗을 주었고 마길은 므낫세 장자이기에 그에게 길르앗이 주어졌다는 말은 므낫세 지파 중 마길 계열의 자손들에게 길르앗이 기업으로 주어졌다는 뜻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길르앗에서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으되 그 골짜기의 중앙으로 지역을 정하였으니 곧 암몬 자손의 지역 얍복강까지며 또는 아라바와 요단과 그 지역이요 긴네렛에서 아라바 바다 곧 염해와 비스가 산기슭에 이르기까지의 동쪽 지역이니라. 염해는 해수보다 여섯 배나 되는 염분을 함유하고 있으므로 붙여진 이름으로 해발이 마이너스 삼백구십 미터이고 최대 수심은 삼백구십육 미터라고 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르우벤과 갓지파가 요단 동편 땅을 요구했던 본래 목적이 성취되는 순간으로 그들은 길르앗 땅이 목축에 적합한 곳임을 보고 이를 기업으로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가나안 정복을 앞둔 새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가장 적절한 격려의 말입니다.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은 모세가 가나안 입성을 소원하는 장면이 묘사됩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모세가 자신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새 지도자가 될 인물을 세워달라고 간구한 직후에 또다시 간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였사오니 천지간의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이 말은 다신론 사상에 따라 여호와 외의 다른 신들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유일성과 전능성을 강조한 수사학적 표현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레바논은 가나안 최북단의 산악지대이자 이스라엘의 약속한 땅의 북방 한계로 최고 높은 곳은 무려 해발 삼천삼백칠 킬로미터에 달하는데 산 곳곳에 울창한 백향목 숲이 어우러져 있어 자연 경관이 빼어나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만으로도 충분하고 족하다는 뜻으로 자신에게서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간구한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라고 대답하셨던 것 같은 의미일 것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너는 비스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사해 북동쪽 약 삼 킬로미터 지점에 아바림 산맥이 있는데 그 산맥의 북쪽에 비스가 산이 있고 또한 비스가 산의 정상에 느보 봉우리가 있다고 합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는 모세가 백성들에게 고별 설교를 한 곳이기도 하고 죽어서 장사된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하기보다는 자신의 유익을 위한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바라시는 기도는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